아, 그 새끼 참 말 진짜 이.
흉기를 지니고 있어.
지 아버지 죽음까지 팔아먹은 너 같은 거야. 어디든 아무데나 붙어먹겠지.
맘대로 생각하시죠. 어차피 제가 무슨 말을 하든 안 믿어주실 테니. 앞으로 가세요.
아니, 벽이야 벽! 갈 데가 없다고!
그 안에 아람이가 있어.
누가 우리의 병원에 침입한 것 같아.
안녕하세요. 국세청 세원정보과 차정입니다.
서원시청 세금 징수국에서 나왔습니다. 세금 체납 때문에 가택 수색 중이니까 협조 부탁드립니다. 여보세요?
아, 안녕하세요. 저 사이트 보고 전화드렸는데.
벌써 팔렸나?
재활용해야죠. 찌꺼기부터.
응? 너 사기당한 거라고, 이 병신아. 총 57억 7천만 원의 체납 세금을 완납하셨습니다.
나는 무지고 얼짱 한상환.
마, 남자는 깡하다. 이렇게 피라고 새끼야.
아, 니가 그게 피라고.
미안하다 동철아. 동철아.
내보고 구해달라 카더라.
마, 이렇게 피라. 싸움은 머리로 하는 게 아니라 깡으로 할게.
널 구원해줄게.
내가 원래 내 입으로 이런 얘기를 잘 안 하는 편인데 내 IQ가 167이야, 167.
저도 저만의 수사 노하우라는 게 있어요.
다른 각도에서 보면 사물의 진실은 얼마든지 달라질 수 있어.
저 아저씨 똥 밟았다.